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evening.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Bonsoir, je suis Docteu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프, 즉 한국어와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일 장 기본 표현에서 오늘은 육 다시 이 강 신상 성향의 나이 생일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육 다시 이 강 신상 성향 나이 생일에 관련된 문장들을 프랑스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그럼 듣겠습니다. 저보다 세 살 위시네요.
Vous avez trois ans de plus que moi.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Puis-je vous demander votre âge?
몇 년생이세요?
En quelle année êtes-vous né?
동갑이네요.
Nous sommes du même âge.
저보다 한 살 어리군요.
Vous êtes un an plus jeune que moi.
삼십 대 초반이에요.
Je suis dans le début de la trentaine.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났어요.
Je suis né en mille neuf cent soixante-quatorze.
나이에 비해 어려 보여요.
Vous faites plus jeune que votre âge.
나이처럼 보이지 않아요.
Vous ne paraissez pas votre âge.
정정하시네요.
Vous vous portez bien.
당신의 별자리는 뭐예요?
Quel est votre signe astrologique?
대화, 몇 살이세요?
Quel âge avez-vous?
저는 올해 서른 살이에요.
J'ai trente ans.
생일이 언제예요?
C'est quand votre anniversaire?
시월 일일이 제 생일이에요.
C'est le premier octobre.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 쓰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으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가 되겠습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프랑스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네이버 글로벌 회화의 문장들은 대부분 구어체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에만 문법적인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외의 문장들은 어휘를 중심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저보다 세 살 위시네요. 자, 여기서 일단 한국어에서는 주어 당신이 생략되어 있죠. 즉 당신은 저보다 세 살 위시네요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를 보시면 Vous avez trois ans de plus que moi 에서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시도로 어, 여러분들의 다국어 학습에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어, 챗 지피티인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을 이용해서 어, 각 문장의, 즉 프랑스어 문장의 어휘들의 의미와 그리고 품사를 어, 살펴보고 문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 Vous avez trois ans de plus que moi 에서 의미는 당신은 저보다 세 살 많습니다 라는 뜻이고, 자, 의미와 품사를 보시면은 vous는 당신을 의미하는 대명사죠. 주어 S가 되겠습니다. avez는 가지고 있다 뜻으로 이인칭 단수, 단수 즉 vous, 즉 원래는 복수죠. 복수인데 상대방의 존칭을 쓸 때는 vous를 쓰죠. 띠를 쓰지 않고, 그래서 가지고 있다라는 동사이고, trois는 삼을 의미하는 수사고, ans은 연, 즉 해연을 의미하는 명사죠. 명사입니다. 그리고 어, 비교급이죠. De plus que moi, 뭐뭐보다 더, plus는 어, 더, 더 많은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moi는 즉 나를 의미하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Vous avez trois ans de plus que moi에서 저보다, 저보다는 여기서 보시면 프랑스는 que moi 되겠습니다. 저보다. 그 다음 당신은 세 살 위시네요. 당신은 세 살 위시네요. 프랑스를 보시면 Vous avez trois ans de plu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또 프랑스를 분석하면은 vous, 즉 당신은 주어 S가 되고 avez 동사 V trois ans 목적어죠. 그래서 당신은 직역하면은 que moi, 저보다도 세 살 위를 가지고 있네요. 즉 저보다 세 살 위시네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제가, 즉 저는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리고 여쭤봐도 될까요? 동사 V, 나이를 목적어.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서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로 보시면은 Puis-je vous demander votre âge에서 마찬가지로 또 어, 프랑스의 단어의 의미와 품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Puis-je vous demander votre âge에서 puis-je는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로서 be는 영어의 may, 즉 해도 될까, 허가를 나타내는 조동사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vous는 당신, 즉 당신에게죠. 당신에게. 그 다음에 demander, 뭐뭐를 묻다라는, 질문하다라는 동사고 votre, 즉 당신의라는 소유격의 대명사입니다. âge는 나이를 나타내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와서 보면은 puis-je vous demander votre âge에서 je가 주 s가 되고 puis demander가 동사 v가 되겠죠. vous는 당신에게에서 간접 목적 아이오가 되고 votre âge는 직접 목적어 do, 당신의 나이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하면은 je, 제가 vous, 당신에게 votre âge, 즉 당신의 나이를 puis demander, 즉 여쭤봐도 될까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형식이죠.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몇 년생이세요? 즉 여기서 마찬가지로 당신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당신은 생략되어 있고 이세요 동사 V 몇 년생 주격보어 S. 자, 한국어는 이 형식으로 분석을 해서 당신은 몇 년생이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 보시면은 en quelle année êtes-vous né에서 자, 마찬가지로 또 한번 단어와 문장의 단어와 의미를 의미를 의미와 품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en quelle année êtes-vous né, 즉 en은 어느를 의미 전치사입니다. 즉 in 또는 at 이와 같은 전치사고 quel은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 형용사, anné는 연도, 즉 몇 년도, 몇 년도가 의미가 되겠습니다. êtes-vous, 즉 이때 êtes는 마찬가지로 동사이다이고 vous가 être 동사, être 동사여서 비동사의 영어의 비동사와 같은 동사죠. 그리고 vous 당신이죠. 당신은 blah blah입니까? 어떤 어떻습니까? 라는 의미고 né는 naître, 즉 태어나다의 동사의 과거분사입니다. 그래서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êtes-vous né, 즉 당신은 태어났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와서 보시면은 en quelle année êtes-vous né에서 vous가 주 s가 되고 être né가 동사 V 수동태죠. 당신은 être né 태어났습니까? En quelle année 몇 년도에 어느 해에, 즉 그래서 몇 년생이세요? 즉 어느 해에 당신은 태어났습니까? 당신은 몇 년생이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동갑이네요. 자, 여기서 또 주어 우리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이네요 동사 V가 되겠죠. 그래서 동갑은 주격보어 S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갑이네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를 보시면 nous sommes du même âge에서 마찬가지로 또 한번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nous sommes du même âge에서 자, nous는 우리를 나타내는 주어죠. 대명사이고 sommes은 이다라는 일인칭 복수 nous와 수를 일치시키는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du는 de le, de와 전치사 de와 le, 정관사 le의 축약형이 됩니다. 이런 전치사이다. 그 다음 même는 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형용사이고 âge는 나이를 나타내는 명사이다. 자, 염두에 두시고 다시 한번 와서 보시면은 nous sommes du même âge에서 nous가 주 s가 되고 sommes 동사 V가 되고 마찬가지로 du même âge 전체를 주격보어에서 실어보면 이 형식으로 nous, 우리는 du même âge, 즉 동갑 sommes 이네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저보다 한 살 어리군요. 자, 이 문장도 어휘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프랑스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vous êtes un an plus jeune que moi 에서 마찬가지로 vous는 당신을 의미하는 주어죠. 어, 대명사이고 êtes는 뭐이다라는 즉 이인칭 복수, 즉 물론 어, 당신이라는 단수죠. 당신, 당신들은 복수가 되겠죠. 그래서 vous와 일치하는 동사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n은 이를 의미하는 수사, 그 다음 an은 해, 연을 의미하는 명사, plus는 뭐뭐보다 더, 그 다음 부사이죠. 그 다음 que는 뭐뭐보다, 아, jeune는 어린, 그러니까 어린 의미를 나타내는 형용사, 그 다음 que는 뭐뭐보다. 그래서 영어의 than, 비교급 than의 의미와 같습니다. 그 다음 moi는 나를 의미하는 또 대명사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와서 보시면은 어, 저보다, 저보다 하니까 여기서 que moi, que moi, 다음 한 살 어리군요. 한 살 어리군요. 여기 한국에서 마찬가지로 또 당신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프랑스 보시면 vous êtes un plus, vous êtes un plus jeune. 자, 그래서 저보다는 que moi. 그 다음 프랑스 보시면 vous 주어 s가 되고 êtes 동사 v, un an plus jeune, 즉 주격보 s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프랑스는 그래서 vous 당신은 que moi 저보다도 êtes un an plus jeune, 즉 저보다 당신은 저보다 un an plus jeune니까 한 살 어려 어립니다. 즉 한 살 어리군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삼십 대 초반이에요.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주어 저는 이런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이에요 동사 V, 그 다음 삼십 대 초반 주격보어 S 이 형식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십 대 초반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를 보시면은 Je suis dans le début de la trentaine. 자, 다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Je suis dans le début de la trentaine. 자, 보시면은 저는 나를 의미하는 대명사 주어이죠. 그 다음에 suis는 동사이다라는 동사이고 dans은 뭐뭐 안에 이내에라는 의미의 전치사이고 어, le는 관사죠. 어, le 관사고 그 다음 début는 시작을 나타내는 명사, 그 다음 de는 뭐뭐의, 영어의 of, 전치사의 of와 같은 전치사이고 la는 마찬가지로 또 관사죠. 관사이고 trentaine는 삼십 대 나타내는 명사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은 Je suis dans le début de la trentaine. 자, je가 주 S가 되고 suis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je, 저는 le début de la, de la trentaine, trentaine, 즉 삼십 대 초반 안에 je suis, 저는 있습니다. 직역하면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저는 삼십 대 초반이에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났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저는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어, 태어났어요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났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로 보시면 Je suis né en mille neuf cent soixante-quatorze. 자, 다시 또 빙에서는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Je suis né en. 자, je는 또 마찬가지로 저를, 나를 의미하는 대명사 주어입니다. suis는 뭐뭐이다라는 뜻으로 일인칭 단수 저와 수를 일치시키죠. 그 다음 né는 마찬가지로 위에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만은 naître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입니다. 비동사 플러스 우리 영어를 나타내면 과거 분사에서 수동태 의미를 나타내죠. 그래서 né는 태어난 의미의 과거 분사인 형용사. 그 다음은 en은 뭐뭐에, 우리 영어의 in 또는 on 이와 같은 전치사에 해당이 되고 천구백칠십사 년은 그대로 천구백칠십사를 의미하는 숫자이죠. 자, 그럼 다시 와서 보시면은 je 주어 s가 되고 suis né 동사 V, 저는 태어났습니다. En mille neuf cent soixante-quatorze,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났습니다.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시면 나이에 비해 어려 보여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당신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어휘로 설명드리면 나이에 비해, 나이에 비해 어려 보여요. 자, 일단 어, 프랑스를 먼저 또 어휘를 살펴 어휘, 어, 어휘의 의미와 품사를 살펴보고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vous faites plus jeune que votre âge. 자, 그러면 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vous faites plus jeune que votre âge. 당신은 나이보다 어려 보입니다. 자, 그러면 vous 마찬가지로 당신을 의미하는 대명사이죠. 그 다음에 faites는 뭐뭐 하다, 이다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다음 plus는 뭐뭐보다 더. 그러면 jeune는 어린, 나이가 어린 형용사. 그다음 que는 뭐뭐보다 전치사이고 votre 당신의, 즉 소유격이죠. âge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votre âge면 당신의 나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보시면은 나이에 비해 어려 보여요. 나이에 비해, 나이에 비해 그 votre âge 되겠습니다. 다음 당신은 어려 보여요. 마찬가지 한국에서는 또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프랑스는 vous faites plus jeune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이에 비해 어려 보여요. 자, vous faites plus jeune que votre âge. 그 votre âge 당신의 나이에 비해서 vous 당신은 faites plus jeune 어려 보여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vous가 주어 s가 되고 faites 동사 v, plus jeune 주격보 s 이 형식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어, 나이처럼 보이지 않아요. 마찬가지 여기서 또 주어 당신이 생략되어 있죠. 당신은 나이처럼 보이지 않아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 보시면 vous ne paraissez pas votre âge. 자, 마찬가지로 또 프랑스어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vous ne paraissez pas votre âge에서 vous는 마찬가지로 주 s가 되고 당신이란 대명사죠. 그 다음 ne pas는 부정을 나타내죠. 뭐뭇이 아니다 할 때, 할 때 프랑스는 ne pas를 쓰죠. 부정문을 만들고, 그 다음 paraissez는 보이다, 보이라는 동사로서 이 이인칭 단수 vous, 즉 존칭이죠. 물, 물론 복수로서는 당신들이지만 또 여기서는 존칭으로서 vous, 당신이라는 단수로 보고 paraissez 되겠습니다. 그 다음 pas는 부정의 의미로 항상 붙어 다니죠. Ne pas. 다음 votre 당신을 의미를 나타내는 소유, 대명 소유격이죠. âge는 나이를 나타내는 명사이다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문장을 보시면은 어, 나이처럼, 그러니까 여기서는 나이처럼 Votre âge. 다음 보이지 않아요? Vous ne paraissez pas. 아, 보이지 않아요? 프랑스는 vous ne paraissez pas, paraissez pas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이처럼, 즉 당신은 votre âge, 당신의 나이처럼 ne paraissez pas 보이지 않아요. 자, 그래서 vous가 주 s가 되고 ne paraissez pas 동사 V, votre âge가 주격보 S 이 형식으로 분석이 되겠습니다. 다음 정정하시네요. 그냥 이것도 그대로 어휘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vous votre, vous vous portez bien. 자, 마찬가지로 또, 또 어, 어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Vous vous portez bien. 즉 vous는 마찬가지로 주어 S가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나오는 vous는 재귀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porter는 보내다, 지내다 동사 V가 되겠습니다. bien은 잘 이런 의미 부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vous 당신은 주 S가 되고 porter 동사 V, vous는 재귀대명사로 목적으로 삼형식으로 vous 당신은 당신 스스로 당신 자신이 vous portez bien 잘 지내네요. 잘 지내시네요. 그러니까 정정하시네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당신의 별자리는 뭐예요? 자, 당신의 별자리는 주 S가 되고 에요가 동사 V, vo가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 되겠네요. 그래서 당신의 별자리는 뭐예요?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로 보시면 Quel est votre signe astrologique. 자, 마찬가지로 또 의미와 품사를, 그 단어의 의미와 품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quel은 어떤 무엇을 의미를, 의미를 나타내죠. 사실은 의문을 나타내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Quel 어떤 무엇. Est는 동사이다라는 뜻의 동사이고 votre 즉 당신의 signe 별자리죠. 그 다음 astrologique 즉 점성술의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quel est votre signe astrologique에서 votre signe astrologique 주 S를 보고 est 동사 V, quel 주격보 S C 이 형식으로서 votre 당신의 signe astrologique 즉 별자리는 quel 뭐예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화를 보시겠습니다. 자, 몇 살이세요? 자, 이건 그대로 어휘 그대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문장은 많이 나오죠. 몇 살이세요? Quel âge avez-vous? 자, 또 의미, 단어의 의미와 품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Quel âge avez-vous에서 quel은 또 마찬가지로 어떤 형용사죠. Quel âge, 어떤 나이에서 âge, âge는 나이를 나타내는 명사, 명사이게 됐습니다. 그 다음 avez-vous, 즉 avez가 동사 브이가 되고 vous가 동, 어, avez가 동사 브이가 되고 vous가 주 에스가 되겠죠. 즉 avez-vous는 몸을 가지다라는 뜻으로 avoir 이인칭 단수 vous와 어, 단수인 어, vous와 avoir 동사 원형 êtes가 합친, 즉 수의 일치죠. Avez-vous, 즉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quel âge avez-vous 분석하자면은 프랑스를 분석하자면 vous가 주 에스가 되고 avez가 동사 V, quel âge가 목적어 삼형식이죠. 직역을 하면은 vous, 당신은 quel âge, 어떤 나이를, 즉 몇 살을 가지고 있습니까? 라는 의미로 몇 살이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대답이 저는 원래 서른 살이에요. 자, 저는 주 S가 되고 이에요 동사 V, 서른 살 주격보 S. 어, 한국어의 이 형식으로 그래서 저는 원래 서른 살이에요 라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로 보시면 j'ai trente ans, j'ai trente ans, trente, trente ans. 자, 그 다음 보시면은 프랑스를 보시면은 j'ai trente ans. 자, 저는 서른 살이요. 자, 저는 마찬가지로 어, 나를 나타내는 대명사로서 주어가 되겠습니다. ai는 avoir 일인칭 단수와 수를 일치시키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trente는 trente, trente는 삼십이란 수사고 ans, 살, 명사죠. 그래서 서른 살, trente ans, 서른 살, 서른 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역하면은 j'ai trente ans, 자, 저는 서른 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른 살이에요 되겠습니다. J'ai trente ans, 저는 원래 서른 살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생일이 언제예요? 자, 여기서는 생일이 주 S가 되고 에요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일이 언제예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로 보시면은 C'est quand votre anniversaire. 자, 마찬가지로 또 빙에서는 어떻게 분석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ce는 ce의 축약형, 이것을 의미하는 대명사이고 est, 이다. 그래서 ce와 est를 합쳐서 축약형되어서 c'est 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뭐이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quand은 언제라는 의미의 부사이고 votre는 당신의, 즉 소유격이죠. Anniversaire 생일, 즉 당신의 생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와서 보시면은 C'est quand votre anniversaire, 즉 당신의 생일은 c'est quand 언제입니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답이 시월 일일이 제 생일이에요. 시월 일일이 주어 s가 되고 이에요 동사 V, 제 생일이 주격 보어 S 이형식이죠. 그래서 시월 일일이 제 생일이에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프랑스를 보시면 c'est le premier octobre에서 마찬가지로 또 빙에서는 어떻게 분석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ce의 축약형이죠. ce의 축약형으로 이것을 의미한다. est는 동사 뭐뭐이다. 그래서 ce est 축약형으로서 c'est 가 됐습니다. C'est. 그래서 이것은 뭐뭐이다 라는 의미고 어, le는 마찬가지로 정관사 the죠. the를 의미하는 관사이고 premier는 첫 번째 서수사죠. 형용사죠. 첫 번째. 그 다음 octobre 시월을 의미하죠. 명사입니다. 그러면 다시 와서 보시면은 c'est le premier octobre, 즉 그것은, 즉 생일은 le premier octobre, 즉 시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시월 일일이 c'est 제 생일이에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들 염두에 두시고 어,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어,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듣겠습니다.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저보다 세 살 위시네요.
Vous avez trois ans de plus que moi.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Puis-je vous demander votre âge?
몇 년생이세요?
En quelle année êtes-vous né?
동갑이네요.
Nous sommes du même âge.
저보다 한 살 어리군요.
Vous êtes un an plus jeune que moi.
삼십 대 초반이에요.
Je suis dans le début de la trentaine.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났어요.
Je suis né en mille neuf cent soixante-quatorze.
나이에 비해 어려 보여요.
Vous faites plus jeune que votre âge.
나이처럼 보이지 않아요.
Vous ne paraissez pas votre âge.
정정하시네요.
Vous vous portez bien.
당신의 별자리는 뭐예요?
Quel est votre signe astrologique?
대화, 몇 살이세요?
Quel âge avez-vous?
저는 올해 서른 살이에요.
J'ai trente ans.
생일이 언제예요?
C'est quand votre anniversaire?
시월 일일이 제 생일이에요.
C'est le premier octobre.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오늘 어, 여러분들의 다국어 학습에 도움을 주고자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챗지피티인 빙을 사용해서 각 프랑스 문장의 단어의 의미와 품사를 미리 검색을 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어, 수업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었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어, 여러분들이 다국어를 하는데 좀 더 어, 많은 어떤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저는 어, 프랑스어를 전공을 하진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프랑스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설명하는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잘 계세요. Goodbye everyone. Au revoir à tous. 어, 끝으로 저희 강의가 여러분의 다국어 학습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Finally, I hope that my lecture has been helpful in your multilingual studies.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